오징어 게임2 출시를 맞이하여 오징어 요리를 먹는 날입니다.
아, 아.
정호영 셰프님을 모셨습니다.
이게 이제 칼집이 들어가야,
최고급 오징어 튀김이다.
와,
이야, 푸짐하다. 무늬 오징어 회, 무늬 오징어 초밥, 무늬 오징어 튀김, 무늬 오징어 볶음. 흥미가 살아있다. 이게 오징어 게임이지. 반갑습니다, 낭만이 여러분들.
네.
오늘은 복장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오징어게임2 출시를 맞이하여 오징어 요리를 먹는 날입니다.
아,
아, 오징어 게임. 낭만돼지 오징어 게임 편. 여기 임시완 씨가 이제 저는 개인적인 친분도 있고 여기도 나와주셨었고, 임시완 씨가 출연하는 오징어 게임 2가 나오면 막 영상이 막 나갈 거 아니에요.
아, 음. 아, 같이 이제 딱 영상 올라올 때가 딱 이거,
알고리즘에 우리도 이렇게 딱 걸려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려고.
그럼 대박이지.
예, 그래요. 그래서 오늘 어마어마한 셰프님, 정호영 셰프님을 모셨습니다.
아.
뭐 다들 아시겠지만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현재 연희동에서 정말 줄 서서 먹는 맛집 연희동의 카덴 2층 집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1층은 우동 전문점이 있고요.
예. 예.
2층에는 이제 이자카야. 그리고 그 옆에 원래 비스트로 카덴이라고 와인 전문점이 있었는데 문을 닫았어요.
맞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다 닫은지 알고 막 주변에서 연락이 오는 거야. 이제 연희동 영업 안 하냐고.
안 한다고?
신문사에 연락해야 되나? 뭐 정정보도 이런 거. 아, 큰일 났어 진짜.
<laughs> 정정하겠습니다. 망하지 않았습니다. 이자카야 카덴 성황리에 아직 계속 또 영업을 하고 있고, 어쨌든 그래가지고 오늘 뭐 진짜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시작했는데 굉장히 즐거운 것 같아요.
네. 아, 좋지.
그래서
무늬잖아 오늘. 무늬 오징어. 오늘 아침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경매를 통해서 1kg 이상 한 마리.
예. 예. 아, 이거 크다 근데 형님.
크다니까. 이거 봐봐. 와, 우리 얼굴이 가려져. 어머, 어머.
오, 오우, 오, 이건
가려진다니까? 이게 몸통이야. 제 생각으로는 무늬 오징어가 가장 오징어 중에 왕이 아닐까. 가격도 가장 비싸기도 하지만 오징어 순수의 그 맛 자체가 약간 녹진하면서 달달한 맛이 또 일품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초겨울 가기 전 딱 이맘때가 제철이에요.
아, 무늬 오징어, 오징어의 끝판왕. 아, 그래서 오늘 뭐 어떤 요리를 해주실 건지.
오늘 처음에 오징어로 회를 일단 조금 먹어보고, 일단 칼집을,
예. 오, 예. 이게 기술이야. 이게 옆에서 보면 싹 반만 들어가. 한 반만 싹싹 들어가.
이게 이제 칼집이 들어가야 간장이 잘 스며들기도 하고 부드럽고,
와, 내 정호영 셰프님한테 오마카세를 이렇게
그다음에 이거 보시면 이렇게 다 칼집이, 일단
초밥 올라갈 때 막 이렇게 주더라고. 와, 사선으로.
그래서 이거를 내가 이제 이게 이제 제주도에서 나오는 귤, 영귤이라고 가을에만 일본에는 흔한 귤인데 뿌려줘.
예. 예. 청귤. 영귤? 우와.
뿌려주고 그 다음에 간장을 먹기 전에 소금으로 자.
예. 소금 뿌리는 건 뭐예요? 밑간이에요? 이건 뭐예요?
간장을 찍지 말고 먹으라고.
아, 찍지 말고. 와, 이렇게 처음 먹어봐.
응. 그러면은 딱 설명을 안 할게. 딱 먹은 다음에 딱 느낌을.
난 가장 퓨어하게 먹는 게 간장이라고 생각했는데, 야, 이게 처음에 뭔 맛이야?
아, 그치.
뭐다 상쾌하게 뭐가 이렇게 되면서 이 무늬 오징어가 배시 웃는 느낌이야.
맞아.
이렇게 확 오징어 맛이 나네.
이 그 소금 맛이 오징어의 단맛을 딱 끌어올려주는 거야.
진짜 고급이네, 이렇게 먹으니까.
아, 그치. 이게 오징어의 왕인데.
생각보다 무늬 오징어를 못 먹어보신 분들이 꽤 많어.
아, 맞아.
이게
그러니까 갑오징어보다 한 3배 맛있다고 생각해, 진짜.
그렇죠, 그렇죠. 오, 이쁘다.
이거를 회를 좀 먹고 초밥을 먹을 건데, 초밥은 칼집을 앞뒤로 넣어줘야 돼.
예. 앞뒤로.
그러면 훨씬 부드러워지지, 이제.
와. 그렇지, 그렇지.
나중에 이 한 이유를 알게 될 거야. 딱 먹는 순간.
대한민국의 세상에 누가 정호영 셰프님의 오마카세를 먹어.
야,
세상에. 아우, 형 진짜 영광입니다, 형님.
물을 잘 퍼뜨려야 돼.
<laughs>
<laughs> 아, 그건 잘 못하는데.
뭐 이렇게. <laughs> 리드미컬했어요, 형님.
응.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걸 딱 한번 경험을 해봐. 이게 진짜 나는 초밥 중에 최고인 것 같아. 한 다음에 이 상태로 그냥 그대로.
이 간장 없이죠?
그냥 오징어의 그,
이거 야, 칼집의 이유가 명확하네요, 형님.
그치.
칼집 낸 이유가. 군 한 마리 먹을 때처럼 딱 넣자마자 밥이랑 싹 섞이네요.
아, 그치.
이렇게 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딱 해서 간장 살짝 딱 찍어서.
살짝만 찍어. 와, 어우 달아. 어우, 오징어 달아. 와.
인간적으로 그냥 먹어도 맛있어. 그러면
와, 죽이는구나.
그 다음 요리로 이제 넘어가야지.
좋습니다.
그 다음은 뭐 오징어 하면 튀김이지.
튀김.
이거는 이제 칼집을 넣어서 튀김을. 자,
무늬로 튀기실 거예요?
무늬로 튀겨야지.
오늘 사치 중에 사치구나. 오늘 진짜 대박이다. 무늬를 사실 가지고 튀기는 건 진짜 쉽지 않잖아요. 이 고급 생선으로. 제가 도시어부 할 때 그때 내 진짜 사치 중에 사치 끝까지 가봤거든요, 형님.
뭐 했어?
돌돔으로 그냥 매운탕 끓여. 통돌도 뼈도 아니고 통돌돔 넣고.
와, 그냥 통으로? 야,
제정신이냐고 그게. 어?
오늘 오징어 볶음도 할 건데 무늬로 해야지.
아, 무늬로요?
이제 오징어 다리는 또 이렇게 식감도 좋은데 이렇게 톡톡 터지는 그게 있거든. 그래서 칼집을 넣어서 우리가 튀김으로. 오징어 다리가 진짜 맛있거든.
냉부의 촬영은 좀 어떠셨는지 에피소드 부탁드려요.
아, 냉부 일단 와, 너무 재밌더라고.
오,
그러니까 약간 도파민이 터지는 느낌? 그 15분 만에 요리한다는 게 엄청 힘들기도 하지만 재밌거든.
맞아, 맞아.
근데 그거를 5년 만에 이제 다시 한 거지. 근데 예전에 좀 여유롭게 완성을 했다 그러면 지금은 그렇게 될 수가 없더라고. 진짜 5년이라는 시간이,
아, 오, 그래요? 뭐 기능적인 체력?
아니 그냥 시계가 고장난 것 같아. 15분이 너무 빨리 지나가는 거야. 와, 그래가지고 시계 잘못된 거 아니냐. 야,
훨씬 더 짧게 느껴지는구나, 형님. 멤버가 어떻게 돼? 셰프 군단이 어떻게 돼?
지금 셰프들이 요번에 흑백 요리사를 하면서 이제 새로운 셰프들이 많이 인기가 많아져가지고 어제 촬영은 에드워드 리.
형이랑. 아, 맞아. 그 사람 에드워드리.
와, 그분 코미디언인 줄 알았어. 요리도 잘하는데 와, 예능감이 미국식 개그인가?
왜?
약간 빵빵 터져.
아, 진짜?
와, 그래서 진짜 그분하고 이제 급식대가 그분은 손이 엄청 빠르니까 그분 나오고, 그 다음에 우리 최강록이, 우리 내가 섭외를 했지.
아우, 기대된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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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우리 최강록. 오.
학교 후배거든. 요리학교.
아, 어디 학교?
그 일본의 오사카에 세계 3대 학교 쯔지.
취직.
냉부하면 또 이연복 셰프님이 빠질 수 없지.
아, 연복형님 아시고.
이연복 셰프님하고 그다음에 최현석 셰프님이 자기는 흑백 반 냉부 반이다 하면서 껴 있었어, 이제 냉부 쪽에.
네. 어. 어.
그리고 이제 풍이, 김풍. 김풍 때문에 시즌 1이 정리가 된 거거든. 김풍이 요리를 잘하기 시작하니까 재미가 없는 거야.
<laughs> 어.
셰프들 다 이겨. 그러니까 우리도 의욕이 떨어지고 이거 이대로 좋은가 약간 이런 느낌.
어. 그 형은
근데 김풍이 있어야 되더라고.
<laughs> 김.
약간 김풍이 보조 MC 같은 역할이야 그냥.
아.
아, 그러면 이쪽으로 쓱 가서
형 튀기시러 가는구나.
슬슬 넣어도 되겠다.
맛있겠다. 살랑살랑.
이게 약간 여기서 잡아줘야 돼. 이렇게 해서 튀김 옷이 어느 정도 될 때까지 잡아주면은 좀 괜찮지. 덜 눌러붙지.
이걸 해야 되는구나.
야, 이 소리.
무늬 오징어를 튀겨 먹는 거야.
야,
전 정말 형님 음식 정말 좋아합니다. 네, 진짜 좋아해요.
진짜. 나도 준현이 개그 좋아해.
고마워요.
튀김을 할 때 두 번 튀기는 효과를 가지려면 이렇게 공기에 노출을 하고 다시 넣고.
공기를 먹는 거예요?
그러면 좀 더 바삭하게.
아니 살면서 정호영 셰프의 오마카세를 누가 먹어봐.
오씨.
오, 퍼포먼스.
퍼포먼스가 아니고 <laughs> 죽을 뻔했어.
괜찮으세요?
<laughs>
아, 열악한 환경에 감사합니다, 형님.
이게 오징어가 잘 튀어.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튀길 때.
아, 일단 하나 먹어.
하나 딱 먹고 이게 또 두께감이 있어가지고.
우와.
근데 진짜 오징어 튀김을 많이 먹어봤겠지만 달라.
아, 정말 정말 최고급 오징어 튀김이다.
와, 그치. 이거는
와. 이거 지금이야. 이거 드실 분 지금 먹어야 돼. 이거 와, 빨리 먹어.
지금, 지금.
이거다, 이거 지금 나온 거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이거 기름 있는 데서.
지금, 지금.
아, 진짜 이렇게까지 나눠줘야 되나 싶은데 나눠 먹어야지 맛있는 거는. 오징어 튀김 먹으면서 참 오징어 달다, 참 오징어 풍미 좋다 한 적이 몇 번이나 있을까. 이거 그냥 제 고소함으로, 물론 그냥 오징어 튀김도 너무 맛있지.
그렇지. 근데
너무 맛있지. 근데 이건 맛보는 경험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이걸 먹어본 경험이 있고 없고는 앞으로 음식을 즐기는데 진짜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형님.
다리 한번 먹어봐. 다리가 또 달라.
오, 다리. 이거 뭐 정신없이 먹게 되네. 야, 야, 뭐 튀김에 맥주도 넣고 뭐 얼음 반죽하고 뭐 탄산수 넣고 하는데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정말 새우깡 맛 나지 않니? <laughs> 소금 뿌리니까 너무 고소한 그 맛. 이렇게 예뻐, 이렇게 예쁜 거야. 와,
다리가 맛있는 이유가 칼집을 또 다리에 넣었기 때문에.
멋있어. 아, 섹시.
사람들이 요리하는 장면 빼면 개그맨인 줄 알아. 그래가지고 그 숙이 누나가 맨날 그 후배 개그맨 같아, 나를 보면.
아, 형 좀 그런 느낌이 없잖아.
응.
이게
진행이 다 해서. 어우.
아,
아, 너무 좋아. 형 왔었어요? 섭외 왔었어요?
섭외 왔지 처음에.
왔지, 당연히 왔겠지.
왔지.
전 개인적으로 현석이 형이 나왔어.
응. 응.
그러면 호영이 형도 나오고 연복이 아저씨도 나오나?
응.
했는데 없더라고.
아, 그치. 서바이벌이 좀 부담스럽더라고. 재미는 있을 것 같은데 약간 또 걱정되는 부분도 있고, 100명이 모여서 한다?
걱정되네.
딱 이거 자체가 고민을 하다가 이제 거절을 했는데, 그때 했어야 되는데.
<laughs>
가끔씩 꿈꿔. 그때 거절을 했을 때 그대로 돌아가서 다시 이제 아, 그랬어야 되는데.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다음 요리.
다음 요리.
요번에는 딱 아는 맛으로 오징어 볶음.
오예!
근데 레시피가 또 너무 간단해. 그냥 딱 보면은 다 따라할 수 있을 정도?
그거 개인적으로 뭐 추천드리는 건 오징어 볶음 많이 드셔봤을 테니까 갑오징어 볶음도 한번 드셔보시고, 맛있죠?
아, 갑오징어 볶음 맛있어.
그거 다음에 무늬오징어까지 가시면 이 차이를 확실하게, 얘들이 계급이 확실해 그건.
딱 그 등급이 나눠져 있어.
확실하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볶음으로 들어가야지. 이제 오징어 볶음을 할 건데 일단 파를 넣고 향을 좀 내주면 좋지.
네. 너무 잘게 안 썰고.
이렇게 두툼하게. 그리고 이 오늘 양념은 딱 한 스푼씩. 고춧가루 하나,
고춧가루 하나.
맛술 하나, 그 다음에 간장 하나, 그 다음에 굴소스 하나, 진간장 하나, 그다음에 설탕, 마늘 한 반, 마지막으로 고추장.
또 뭐 드릴까요? 굴소스 하나, 생각하냐. 고추장 하나.
고추장도 한 개. 그럼 끝.
이런 레시피 좋아.
이렇게 해서 그냥
사실 일반인들은 저 같은 경우도 제일 좀 그런 게 1과 2분의 1컵 이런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하고, 아, 싫어. 그래가지고
하나, 둘 해야지.
그냥 다 하나.
아, 다 하나 좋다.
다 하나. 이제 채소 좀 익다가 마지막에 저것만 넣고 볶으면 끝.
아, 와, 여기 금세 금세 오징어 그 냄새가 확 친다.
와, 오징어만 익으면 이제 끝나. 이렇게 하고 마지막에 참깨, 참기름 딱 하면 끝나지. 아, 마지막에 이제 참기름.
와, 참기름 뿌리니까 그냥 어떡하지? 이거를 이렇게 해야 돼. 왜냐면 카메라 등지고 하면은 욕먹어.
이야, 푸짐하다.
이제 이거 딱 먹어보면 이제 조금씩 개인마다 맛의 차이가 있을 거야. 그럼 여기다가 매운맛을 더 원하면 뭐 고춧가루를 더 넣고, 뭐 단맛을 원하면 설탕을 좀 넣고.
설탕 다 넣고. 아우, 형 간이 <laughs> 지금 딱 좋네. 일반 오징어 볶음이었으면 고추장, 고춧가루, 청양고추를 더 넣었을 것 같은데 무늬 오징어는 이거 더 하면 안 될 것 같은 거야.
아, 그리고
와, 칼국수 형님?
칼국수가 아니지.
무슨 얘기야?
우리 우동을
아,
딱 비벼서 먹는 거야, 이제.
죽이죠, 죽이죠. 참 늘 그래. 재료 맛이 살아있는 그 요리가 가장 맛있는 요리 같아.
이렇게 딱 이렇게 스며들어 있는 데를 먹으면 더 맛있지, 이제. 보이나요? 아,
와, 형 진짜 오늘 행복한데요. 낭만돼지 오징어 게임 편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징어로 지금 무늬 오징어 회, 무늬 오징어 초밥, 무늬 오징어 튀김, 무늬 오징어 볶음, 거기에 이제 무늬 오징어 볶음에 우동면 볶음까지 들어가요.
이제 여기다 비벼 먹는 거지.
Oh yeah.
완전체가 이제 다 됐다. 밑에 양념이 이제 있거든.
응.
자, 비벼.
Oh yeah. 아, 이 볶음에. 근데 이 면이 또 예술이다. 그냥 칼국수가 아니라 훨씬 쫀쫀하네요, 형님.
그치? 아,
아우, 와.
준현이한테 배워서 면을 잘 사려라, 일단. 먹기 좋게. 욕심을 내면 안 되고 잘 널어야 된다.
<laughs> 잘 널어야 돼요. 잘 널어야. 아, 신난다.
아,
아, 야, 확실히 이 탄수화물이랑 만나니까 또 확 달큰한 그 향이 같이 도네. 이거 죽인다. 근데 야, 면이 형님 이게 확실히 다르네 이거.
그치? 미친 면발이지.
아주 미친 면발이야 이게.
연희동의 미친 면발.
<laughs>
연희동 81-1번지 거합빌딩입니다.
발레 1,000원이고요. 주차장, 네, 주차 완비.
네.
딱 먹고 마지막에 오징어 하나 딱 하면. 아.
이게 완전 한식인데 이 면 얇기랑 이거 식감도 식감이고 질감도 질감인데 짱짱한데 되게 부드럽네 형 이거.
그치?
뭐 이렇게 기름 발라놓은 것처럼 존나 맛있다 이거. 맛은 다른데 야끼 우동의 질감이 있어. 그 오징어 자체가 갖고 있는 그 은은한 단맛이 계속 있다. 이래서 제철 음식 먹어야 되나 봐요.
그리고 무늬 오징어는 꼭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어. 이게 왜 오징어의 왕이라고 불리우는지.
풍미가 살아있다. 이게 오징어 게임이지.
결국에는 우리가 오징어 먹고 싶어서 오징어 게임 한 거야.
그렇죠.
나도 매장에서 이렇게 실컷 못 먹거든.
<laughs> 그죠, 그죠, 그죠. 아, 역시 볶음이야. 아, 죽인다 진짜. 아, 이게 주변에서 연예인들도 이제 유튜브 하는 거 아는 애들은 지난주에 누구 나왔어? 그럼 셰프님들 나왔다 그러면 좀 깜짝 놀래. 어허 하지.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만약에 나와서 요리를 해야 되는데 개그만 하고 하면 또 되게 아쉬울 거야.
형님.
요리를 해야지 이게 또 맛있고 재미가 있는 거지.
형 이거 이분 이름표 붙인 거부터 그냥 개그예요 형님. 코미디 다 하셨어요.
아, 나 셰프복 챙겨 입고 왔는데 벗기더라고 이거. 이렇게.
<laughs>
아,
밥 한 숟갈만.
이게 처음보다 지금이 더 맛있다.
지금이
약간 간이 좀 배면서
간이 쑥 뺐네 완전.
또 간을 잘 맞춰야 돼. 이거 싱거우면 안 돼.
형 그거 아세요? 셰프님 들어오셨는데 이렇게 많이 먹는 셰프님 사실 없었어.
아, 진짜?
나 형 밥 비빌 줄은 몰랐네.
아, 이 양념이 이렇게 하면 벌 받아.
어? <laughs>
이런 걸 혼나 이렇게.
다들 난 괜찮아 먹었어 하는데. 근데 이거 먹어보면 면 먹고 요 양념 좀 남았는데 이거 밥 안 비빌 수가 없는 양념이야. 뭔지 알지?
맞아.
그 양념.
근데 이게 너무 간단하잖아, 레시피가. 그냥 중요한 건 무늬 오징어를 꼭.
맞아.
노량진 시장 가면 이게 이제 횟감이 있고 선어가 있을 거야. 선어는 그렇게 또 제철에는 많이 안 비싸니까. 아니면 그냥 오징어로 해도 맛있고 그냥 이건.
아, 맛있어, 맛있어. 아, 근데 무늬는 꼭 경험해 보셨으면. 하여튼 연말에 이렇게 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맙고 형님.
아,
진짜 형님 덕분에 오징어 게임 특집 완벽하게 함께 한 것 같아요.
야. 그러니까 사실 이제 저도 왜 안 부를까 나를 좀 서운했어. 내가 그 채널 오픈하는 것부터 다 알고 있었는데 오프닝도 그 카드에서 하고 우리 음식도 여기 딱 해서 세팅해서 와, 근데 이제 뭐 최현석 셰프님 나오고 막 이렇게 하는데 과연 나는 흑백이 아니라서 이런 건가?
아, 그치, 맞아. 거기서 회의 다 하고. 아, 맞지, 맞지. 형이 다 해주셨지.
어? 아무튼 이게 나와서 그냥 뭐 요리를 했다기보다는 같이 이제 진짜 좋아하는 동생하고 이렇게 맛있게 그냥 이 시간이 어떻게 지나간지도 모르겠고 행복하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즐거웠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하여튼 진짜 사람들이 막 기대하는 거지. 시즌2를 한다면 일식의 정호영, 중식의 이연복.
아, 이연복 셰프님은 완강하더라고.
아, 네.
내가 흑백요리사2 나가면 박연복이다 그랬어.
성을 간다.
어.
근데 흑백요리사의 박윤복입니다. <laughs> 중식 셰프 박윤복으로 이렇게.
아, 그거 진짜 재밌겠다.
심지어 흑수저로 나와.
연희동 목난 이렇게 목도 아니고 몽으로 이렇게.
<laughs> 몽난.